그러니까 헛도는 거죠. 서로가 질문과 답변이. 제가 뭔데 전부 다 논평을 합니까? 질문을 차단하고 싶었었는데요. 정치가 자꾸 무슨 승부의 개념으로 보는 것 자체가 대단히 오만한 겁니다.
어, 출마 선언하신 지 지금 두 달이 됐습니다. 일월 이십삼일에 출마 선언 공식적으로 하셨는데 어, 두 달간 느낀 종로 민심이 어땠는지 간접적으로 좀 전달 좀 해주세요.
바로 어제였습니다. 삼청동에 음, 무슨 선물 가게였던 것 같은데요. 손님이 없었어요. 저를 보시더니 자꾸 우시는 거예요. 의지하고 싶으셨던가 봐요. 짠하고 미안했지요. 저런 국민 앞에 얼마나 해드릴 수 있을까. 제가 아니라도 그랬을지 모릅니다. 그만큼 음, 시민들의 걱정이 큰 거지요. 지금 시민들은 오늘의 거, 걱정, 내일의 불안으로 뭔가 의지할 곳을 찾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 과정도 저는 국민의 고통을 덜어드리는 과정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와 관련돼서 제가 한 것은 국난극복위원회를 일주일에 세 번씩 연 겁니다.
황교안 후보와 현장에서 좀 이렇게 많이 마주치시는 기회가 있나요?
코로나 이전에는 더러더러 조우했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조류독감, 아프리카 돼지열병 같은 가축전염병 퇴치에 비교적 성공적이었죠. 각종 재난재해, 강원도 산불, 동해안 태풍, 포항 지진, 새로운 대처의 전례를 남겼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했던 것이 완벽했다가 아니라 제가 했던 것을 디딤돌로 삼아서 우리 후배들이 더 발전시켜 주시길 바랍니다. 협의한 적은 없습니다.
모르시는 채로 비례당 논의가 진행했다. 저희가 그렇게 생각을 해도 되는 건가요?
간간히 궁금하면 물어볼 때는 있었지만 협의 멤버가 아닙니다. 네. 그 회의에 참석한 적도 없고요. 예. 결정된 사항을 저한테 보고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언론을 보고 하셨나요?
아니요.
더불어시민.
지금까지도 언론도 보지 않았습니다. 얼추. 음, 그리고 무슨 비례 명단이라든가 지금까지 제가 유심히 들여다보지 않았습니다.
근데 선대위원장으로서 그것을 들여다보셔야 하는 것 아닌가요?
선대위원장이 투톱 체제지요.
네.
네. 저한테 주어진 역할에 충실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야 그렇게 하고 싶겠죠. 그러나 민주당은 거기에 대해서 선을 긋고 있고 어, 국민들은 그에 대해서 판단을 하실 거라 생각하는 것이죠. 이제 선거 끝나면 전반적으로 그런 흐름으로 움직여지지 않겠습니까? 제가 계획을 갖고 있는 것은 없습니다.
음, 하지만 선거 이후의 흐름에 따라서 몸을 맡기시고 진행하실 것으로 대망론을.
주변에서 가만히 안 두겠죠. 어, 그러나 서두른다고 꼭 좋은 건 아니고요. 제가 할 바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종로에서 국회의원에 당선된 사람이 당선 되자마자 딴짓을 한다는 건 그건 유권자들에 대한 도리가 아닙니다. 네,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네.